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약소하지만 저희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을 너무 잘 꾸며 놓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꾸미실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저는 야생화 위주로 많이 심었다가 야생화가 지고 다시 피고 하는 과정에서 좀 지저분한 과정을 겪고 다시 엎었어요. 그러고선 장미하고 수국 위주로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저희 돌 이렇게.
풀이 많이 자라고 <laughs> 그래서.
여기 밟아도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어요. 지금 조금 미완성이긴 하는데.
너무 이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그냥 난로 이렇게 공간인 거예요?
네, 화로예요. 그리고 이제 밤에 이제 불, 예, 키워놓고 <laughs> 여기에 이제 캠핑 의자를 해놓고 그랬었던 거예요.
불멍. 요즘 유행하는.
지금 아무도 없고 하니까 주말에 와서 제가 다 이렇게 다시 세팅해요.
예약은 안 받나요?
<laughs> 예약 받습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화단으로 꾸미는 중이에요. 그리고 저희 장미들이 다 사계절 피는 장미로 했어요.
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지금 1층에 보일러가 시공돼 있는 거라 보일러실 따로 만들어 놓으신 거죠?
네, 저기 창고 겸용으로도 쓰고.
그럼 저것까지 같이 준공을 받으신 거죠?
네.
이 앞에 이렇게 좀 공간이 있으니까, 데크 공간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거는 해먹이에요. 저희 집이 다 원격으로 되어 있어요. 네. 손님들께서 오신다고 하면 제가 핸드폰으로 열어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켜놓을 수가 있어요. 핸드폰으로. 네. 세컨하우스를 쓰려면 한참 동안 비잖아요. 사람이 없이.
그쵸. 그쵸.
그러면 에어컨도 미리 핸드폰으로 켜놓고 겨울에도 너무 추우니까 미리 들어오기 전에 핸드폰으로 작동해서 켜놓고.
이 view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액자view 같죠?
네. 올만 하겠는데요, 주말에? <laughs> 지금 여기 평수가 그 모델하우스 그대로 12평, 6평 이거 그대로 하신 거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계단이 이쪽에 있네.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네, 네, 구조를 제가 바꿨어요. 제가 개조한 거는 또 저기 안에 원래 화장대 공간이 있었어요.
네. 불 한 번만 켜도 될까요?
네, 이쪽.
근데 이거 제가 미리 와서 좀 정리 좀 했어야 되는데 그랬나요?
아니, 괜찮습니다. 와, 이거 등도 하신 것 같은데?
네, 바꾼 거예요.
구조가 화장실이 뒤쪽에 숨어 있으니까 안 보이니까 좋네요, 되게.
그쵸. 그래서 커튼도 이렇게 치고 여기에 화장대가 있던 건데 냉장고를 넣었고 여기 세탁기를 넣었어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그쵸. 그래서 제가 목적은 이제 여기 와서 사람들과 함께 소모임을 한다거나 대관을 해줄 수도 있고, 그래서 프로젝트 이런 것도 다 빔 이런 것도 다 있어요, 여기. 2층에도 한번 가보세요.
네네.
손님들께서 여기가 의외로 넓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잘 때 아침에 일어나면 <laughs> 옆에 창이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숲에서 자는 느낌? 사실 2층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모델이 여기가 좀 넓어요. 6평이라서 다른 다락들을 저희 다 모델들 4평으로 돼 있거든요. 겨울부터 계셨잖아요. 겨울에 좀 춥고 덥고 그런진 않으셨어요?
네. 제가 그때 겨울에 이게 시공한 거라서 그때 이제 보일러 공사도 안 됐고 그리고 수도 공사도 안 됐었어요. 근데 여기서 빨리 지내고 싶어서 제가 그 전기 히터 그걸로 지냈는데 샤시가 되게 좋은가 봐요. 밀폐가 잘 되는지 그 전기 히터 하나로만도 여기서 지낼만 하더라고요.
이게 2층은 보일러가 아니고 이제 온돌 판넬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뭐 춥지 않으세요?
네, 안 추웠어요. 너무 따뜻해요. <laughs>
다행이네요. 여름에는 막 덥고 그러시진 않았어요?
네, 여름에도 여기 에어컨 틀고 실링 팬도 있고.
에어컨이 이제 여기 위에는 없고 1층에만 있는데 그래도 괜찮으셨어요?
네, 왜냐면 실링팬 천장에 있잖아요. 그리고 서큘레이터 하나 켜놓고.
고객님들이 되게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저희 큰 창들이, 대창들이 되게 많이 이렇게 돼 있어서 좀 단열적인 부분을 많이 걱정하세요.
전혀 걱정 안 해도 돼요, 그건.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더라고요.
창문이 이게 또 브론즈 유리라서 밖에서 좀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마 낮에 보시면.
네, 네, 네.
그쵸? 짓기 전에는 이렇게 밭처럼 돼 있었던 거예요?
네, 허허 벌판이었어요. 제가 여기 처음 집을 지은 곳이라 또 애착도 있고, 처음에 공사가 시작될 때부터 사진을 하나씩 하나씩 다 찍어놨었거든요. 그런 발자취를 이제 역사? <laughs> 앨범으로 해서 만들어 놓으려고 공사해 주시는 분들께서 정말 친절하게 잘 해주셨고, 또 조금 문제점이 있을 때는 또 이렇게 금방 고쳐서 해주시고.
네네.
네.
피드백이 빨리빨리 됐나요?
네.
토모 공사부터 인허가부터 저희가 다 세움에서 완공까지 원스톱으로 다 하신 거죠?
네. 네. 주변에 분들 보시니까 허가 같은 거 이런 것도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저는 이제 한 회사에다가 다 만드는 것부터 해서 인허가까지 맡겨놓으니까 너무 편하게 잘했어요.
네네.
너무 만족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고, 사람들이 오면은 되게 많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반응이 어떤가요?
너무 잘 해놨다고.
<laughs> 그쵸?
<laughs> 예, 여기서 살고 싶다고 그래요.
<laughs> 돈 주고 펜션 안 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laughs> 네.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점, 가격.
아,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마무리까지 잘 해주시는지 그런 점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지나가시는 분들이.
금액이랑 여러 가지로 감안을 했을 때 주위 지인분들한테도 저희 회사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많이 해드렸는데요. <laughs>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만족하니까요. <laughs>
네네. 앞으로도 여기서 행복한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강화에서 현장 시공으로 완공된 복층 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건축주님께서 너무 만족하고 계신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친절하게 집 설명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먼저 외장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외장은 백색 메탈 사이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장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처마를 넉넉하게 40에서 50cm 빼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픽스창이 굉장히 여러 군데 넓게 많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픽스창이 특수 코팅된 브론즈 유리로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밖에서 내부가 잘 보이지 않고 프라이버시가 충분히 보장되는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 건축으로 가스보일러까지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외부에 별도로 창고 겸 보일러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주택은 높은 층고 덕분에 공간이 한층 더 넓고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집안 곳곳에는 전원의 풍경을 그림처럼 감상할 수 있는 대형 픽스창들이 설치되어 있어 어느 방향을 바라보더라도 자연이 주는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집의 건축주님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신 분인데요. 주방을 마치 카페처럼 아늑하고 세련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 공간에서 브런치를 즐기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다 보면 하루의 피로가 사라지고 진짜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시면 약 6평 규모의 넓은 다락방이 있습니다. 침대 2개와 작은 테이블, 의자 2개가 들어갈 만큼 아늑하지만 생각보다 넓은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면 자연 속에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진짜 힐링의 숙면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은 중부 1지역 기준으로 단열이 완벽하게 시공되어 사계절 언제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유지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18평형 주택은 1층 12평, 2층 다락방 6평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특징은 창이 많아도 단열에 신경을 많이 써서 사계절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연의 풍경을 한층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이 주택의 가격은 6,300만 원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